애꽁쌤의 피어싱 시술! 스위트 안 하이 애꽁쌤의 피어싱 시술 시리즈는 전문적인 지식 없이도 누구나 손쉽고 안전하게 이쁜 피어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코너야. 자, 우리 이번 시술 시간은요, 짜라 으차린 어범미 애꽁! <laughs> 이거 내가 클레이로 만들었어. <laughs> 오늘은 그래서, 아 따가! 뭐야? 아하, 오늘은 그래서 음, 스마일리 피어싱을 보여줄 거야. 히히히. 스마일리 피어싱이 어디냐면 우리 입술, 윗입술을 이렇게 들어보면 안쪽에 무슨 이렇게 막이 있잖아. 혀로 만져도 음, 이렇게 인중 안쪽에 있는 그 여기 막 여기를 뚫는 거야. 그 여기를 스마일리라고 하는데 웃을 때 이렇게 여기 피어싱이 숑 하고 보여가지고 되게 약간 귀엽고 그런 피어싱이거든? 음, 그래서 스마일리인가 봐. 웃을 때 귀엽게 보이는. 그리고 이제 우리 학생 친구들이 어, 좀 안 보이는 피어싱을 하고 싶잖아. 뭐 학교에서 걸린다거나 뭐 이렇게 몰래 하고 싶을 때 많이들 뚫는 거. 셉, 코 septum이랑 여기 스마일리. 이거는 가만히 있으면 안 보이거든. 이게 숨길 수 있고. 자, 자 이제 요 우리 스마일리 피어싱을 보여주겠다. 이거 입술에 혀 만든 거지. <laughs> 클레이로 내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시술 시리즈 시술할 때 뭐 준비물 주의사항은 영상 더보기에 있으니 참고해보고, 스마일리를 뚫을 때 그냥 바늘로 이렇게 뚫기도 하고 바늘을 구부려서 뚫기도 해. 근데 나는 오늘은 구부려서 뚫을 거야. 이거를 일자로 뚫어도 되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다른 데 찔릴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건 이제 숙련된 피어서들이 이렇게 잘 하는 방법이고, 이렇게 구부려서 하면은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바늘을 꼬불꼬불 꼬불꼬불 해놓고, 자, 이렇게 해서 뚫는 거야. 자, 여기 스마일에다가 요거는 그냥 윗입술을 이렇게 이제 들고 있으면 뚫으면 되는 거야. 아니면 내가 이렇게 들고 뚫어도 되는데 보통 어, 뚫, 뚫음 당하는 사람이 이렇게 윗입술을 들어줘. <laughs> 아니면 이렇게 셀프로 할 때는 혼자 이렇게 들고 이렇게 푹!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바늘을 이렇게 구부려서 엄지, 검지로 잡고 여기 중지로 이렇게 받쳐준 다음에 여기로 이렇게 여기 검지 잡은 사이 요거로 이렇게 힘을 주면서 뚫어주면 돼. 뚫어보겠습니다요. 자, 연고를 살짝 묻혀도 되고 여기는 되게 막이 얇아서 그냥 뚫어도 돼. 해서 위치 잘 잡아서 쑥 뚫고 다른 데 안 찔리게 바늘 조심조심히 쑥 빼줘야 돼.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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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보통 여기는 바나나 바벨, 바나나 바벨이나 투볼링을 많이 껴. 일자로 할 수도 있는데 보통은 요걸로 많이 하는 편이야. 네, 그래야 웃을 때 보이거든, 투볼링이. 그리고 여기에다가 내가 그냥 볼 말고 콘으로 했거든. 요걸 콘이라고 해. 요걸 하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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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이거 웃을 때 약간 도깨비 같으면서 약간 악마 악마 같은 느낌 나서 되게 졸깃탱이야.
아뿅!
어머! 클레이가 끊어졌어. 시상에. 잠깐만. 어, 여기가 좀 얇아가지고 다시 할게. 어머!
아뿅!
끊어져. 자, 일단 안 끊어졌다 하고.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끊어졌어. 아유, 못 사야 내가. 자, 이, 자, 안 끊어졌다고 치고 투볼링을 이렇게 딱 포셉으로 고정을 해서 여기다가 바늘 뒤에다가 맞춰서 <laughs> 이거 요거 미는 힘으로 끼는 거야. 아, 정말 당황스럽다. <laughs> 갑자기 땀나지. <laughs> 아, 진짜. 아이, 참말로. 어찌 이런데요. 해서 요걸 미는 힘으로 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싹 밀어가지고 요걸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끼우면 돼. 아, 왜 끊어졌어? 아, 나 참. 너 너무 약하다, 이애. 해서 요거 이제 잠가주면 돼. 아, 이게 뭐람? <laughs> 아, 뭐예요? 뭐예요? 짠. 무슨 일이 있었나요? <laughs> 완성이야, 안성이야? 아, 당황스럽지. 여기가 좀 얇게 만들어져갖고 뚝 하고 끊어져 보였어요. 자, 요렇게 하면은 스마일리가 완성이야. 요거 이렇게 뿔뿔 해가지고 뭔가 도깨비 같고 악마 같지. 그래서 입 다물고 있으면 모르는데 갑자기 씩 웃으면 요게 뿅 하고 보여가지고 되게 귀여워. 나는 동그란 볼보다 요게 좀 더 귀엽더라고. <laughs> 그래서 요거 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하지만 학생들이 좀 많이 하는 것 같아. septum이랑 요거 스마일리. 이 은근 귀여우면서 또 안 보이니까 몰래 뚫기 되게 좋거든. <laughs> 이렇게 스마일리 피어싱을 하면 되고, 뭐 바나나에, 바나네? 바나나 바벨 시술도 똑같이 이렇게 끼고 하면 돼. 어허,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시술에 대해서 뭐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어, 댓글로 써주고, 아, 그러면 수고 빠이! 수고 빠이!
딴딴딴딴딴딴따따따따따따.
애꽁쌤의 피어싱 시술!